안녕하십니까. 미셸 오입니다. 오늘도 저의 강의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고등학교에서 이제 고전문학에서 고전운문에 대해서 개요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고전 산문하고 고전 운문을 나누어서 보는 게 좋거든요. 고전 운문을 할 때 일단 고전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 상고시대라고 하는데 보통 고조선이라고 처음에 좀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화면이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쳐버렸어요. 여기 1894년 갑오개혁, 네, 이까지를 우리가 고전운문이라고 네, 합니다. 네. 이제 그래서 고전문학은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크게. 예. 이게 그러니까 고대, 중세, 예, 근대 이렇게 나누거든요. 네. 그래서 고대는 이제 통일신라까지를 이 고대로 봅니다. 이 삼국시대도 있겠죠, 여기. 그리고 이제 10세기 고려시대가 있고요. 네. 우리가 중세를 또 가운데로 가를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랑 조선 전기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선시대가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게 중세랑 근대로. 그러니까 여기 조선시대 때 굉장히 큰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임진왜란이거든요. 임진왜란. 임진왜란 이 1592년인가요? 예, 여기 임진왜란 크나큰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전쟁이 조선 전기와 후기를 가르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러한 큰 사건은 어떤 사람들의 의식이 많이 바뀌는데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문학에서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이제 가르는 사건. 그러면 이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하면 이게 대충 아 이렇구나라고 아시고 먼저 산을 보는 겁니다. 산을 보고 그 안에 작품 하나씩 보는 게 이제 공부를 할 때 기억이 잘 되고 좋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한글 창제가 조선시대 때 있었어요. 조선전기 때, 세종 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글 창제가 여기 이 시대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까지는 우리 문자가 없었던 시대입니다. 문자가 없었던 시대라서 다 한자로 기록된 것을 우리가 이제 번역해서 보는 거거든요. 예, 대부분 그렇고 여기 와서 이제 한글 창제 문학이 많이 생기는데, 우리가 이제 그 통일 신라시대 이전에 거의 대부분의 운문들은 그 어떤 종합예술의 형태입니다. 종합예술. 그래서 원시 종합예술의 형태죠. 그러니까 노래 부르면서 춤도 추고, 그러니까 어떤 갈래가 없고 다 합쳐진 거죠. 예. 가사와 노래와 춤이. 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원시종합의 대표적인 게 이제 고등학교 시험에 잘 나오는 이제 가락국 건국 신화의 삽입가요입니다. 그것이 이제 구지가가 되겠죠. 구지가. 개인적인 서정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집단의 서정을 노래한 겁니다. 집단. 예. 집단의 염원. 그러니까 그 집단의 공통된 이제 염원이죠. 소망. 이 왕을 달라. 왕을 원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인 서정시로 여기 고대에서도 넘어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공무도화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가시는 분들한테는 이 공무도화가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나중에 구체적으로 다 할 거기 때문에 아, 이런 작품이 있구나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조가가 있고요. 유리왕의 항조가. 네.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이제 대표적인 작품인데 요거 두 개는 이제 개인적인, 개인의 서정을 노래한 겁니다. 개인. 이 서정을 어렵게 생각하지만 정서, 개인의 정서, 마음을 노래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통일신라 때 가면 신라시대, 우리 삼국시대가 통일신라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신라시대 때 좀 이게 좀 특이한 문자가 나옵니다. 아마 중학교 때 배우셨을 건데, 그 향찰이라는 문자가 나와요. 향찰. 그러니까 한자가 도입되고 나서 우리나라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신라시대 때 지배층들은 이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예, 한자의 음 뜻을 빌려가지고 우리식대로 표현한 겁니다. 우리말 어순대로. 한자가 우리말 어순이랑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말 순서에 맞게, 예, 그렇게 음의 뜻을 빌려서 표기한 이 향찰인데, 이 향찰은 한자 것들에서 이제 우리말 순서대로 쓴 겁니다. 그래서 이 향찰로 지어진 노래가 있는데 그게 이제 향가죠, 향가. 예. 이 향가라는 작품이 이제 여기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총 25수인데 요것도 이제 나중에 구체적으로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향찰이 지배층이 쓰던 문자였고 또 향가를 지어 불렀는데 향가가 지배층의 문학이라면 이제 고려시대에 오게 되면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제 고려가요라고 하는 이런 작품이 등장하게 됩니다. 고려가요. 워낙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려가요 안에는 물론 이제 구체적으로 가지면 쏘교도 있고 경기체가도 있는데 사실 고려시대 때 대표적인 건 이 평민들이 불렀던 이 쏘교기 때문에 보통 고려가요 하면 이 고려쏘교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려쏘교는 평민들이 작가층이었고 굉장히 그러니까 글자를 기록한 게 아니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비문학이었습니다. 구비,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입으로 전해지던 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이 노래가 한글 창제 이후에 예, 조선시대 와서 조선시대에 기록되어 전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때 불러줬던 노래가 조선시대에 와서 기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한글로 기록된 거를 우리가 보고 공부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향찰하고 비교를 하시면 되는데 향찰은 한자 음것들을 빌려서 지배층의 문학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걔네들의 그 지배층들은 먹고 사는 문제나 이런 걸 노래하지 않고 정신세계를 많이 노래하거든요. 그래서 신라인의 어떤 정신세계를 많이 엿볼 수 있는 거였다면 이 평민들의 노래였던 이 고려 쏘교는 굉장히 솔직합니다. 솔직. 진솔. 그리고 소박합니다. 그래서 어떤 삶의 애환이라든지 예, 또 삶 속에서 벌어진 어떤 다양한 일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되고요. 경기체가는 지배층의 노래인데 그 한림별곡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한림별곡이라고. 이건 다 나중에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가요 고려쏘교를 알아주시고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시조라고 하는 장르가 탄생합니다. 시조. 그 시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장르지 않습니까? 형식이 3장 6구, 45장, 네, 이렇게 외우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초장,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이렇게 예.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끝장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게 3, 4, 3, 4 이런 식으로 됩니다. 글자 수가. 예. 3, 4, 3, 4, 3, 5, 4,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3장, 장이 3개잖아요. 그리고 이게 한 단어이기 때문에 단어 두 개가 모여서 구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6구잖아요. 3장 6구. 그래서 이 글자 수를 다 합하면 45자가 안 되거나 넘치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이 불변의 숫자 빼고는 다 이렇게 한자가 많아지거나 적어져도 상관없거든요. 요런 게 이제 시조가 여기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고려 말의 시조가 이렇게 많이 이제 고등학교 시험에 좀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가면 이제 한글 창제가 되고요. 그때 이제 악장이라고 하는, 이거를 좀 카메라를 나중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악장이라는 장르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가사라고 하는 장르가 나타납니다. 예, 악장은 그 악보입니다. 그 궁중에서 그 음악을 연주할 때 악보인데 대표적인 것이 용비어천가. 고등학교에 가시면 계속 보고 또 보게 되는 게 용비어천가인데 이거는 좀 목적성이 강한 문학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고려시대 때의 그 이성계가 예, 나라를 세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자기의 어떤 조선건국의 정당성을 보여주려는 그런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문학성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용비어천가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고 나서 처음으로 한글을 실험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문법에서도 시험이 많이 나오고요. 내용면에서도 시험이 잘 나오는데 용비어천가는 문학 작품으로 공부할 때는 다 할 필요는 없고 1장하고 125장 또 2장 이 정도 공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게 아까 고려시대 때 고려가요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사가 참 중요합니다. 가사. 이 가사라는 장르는 물론 지금 현 시대에는 시조는 있지만 가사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 가사는 꼭 정의를 하자면 시조의 길이를 길게 늘린 겁니다. 예. 시조의 길이를 길게 늘린 것. 예. 아까 시조의 길이를 길게 늘렸다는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3, 4, 4, 4조, 4음보를 연속적으로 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시조는 45자를 쓰고 나서는 이제 더 이상 쓸 수가 없는데, 가사는 이 사음보를 연속으로 쓰는 거죠. 계속 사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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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음보 이렇게 하면 운율감 있게 읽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산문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많이 아시는 대표적인 작품 관동별곡도 상당히 긴 내용이지만 이 가사 작품이고요. 최초의 가사가 상춘곡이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도 읽으면 이게 산문 같은 느낌이 들지 운문 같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시조도 노래로 불려줬고요. 가사도 노래로 불려줬습니다. 길지만 뭐 끊어서 뭐 불렀든지 파트별로 뭐 불렀든지 그렇게 했겠죠. 그래서 최초의 가사 상춘곡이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반드시 봐야 될 게 정철이라는 사람이 쓴 작품 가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 관동별곡. 관동별곡은 반드시 공부를 해 두셔야 되는 게 시험의 선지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민곡, 송민곡 이렇게 물론 다 있습니다만은 정철의 작품이 문학성도 높고 그래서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문학의 장르의 그 형식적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조선 고려 말의 시조가 발생해서 여기서 시조가 상당히 발전을 이룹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시조는 평시조라고 하잖아요. 조선전기에는 주로 그 사대부들이 평시조를 지을 때 주제가 보통 그 연군은 임금을 연정, 그러니까 임금에 대한 사모함, 충성, 그리고 풍류, 자연 속에서의 어떤 풍류, 이것이 좀 주제가 대부분이었거든요. 뭐 기생 같은 경우는 주로 연정가가 많습니다. 연정가. 연애 감정을 노래한 연정가가 많은데, 이 평시조의 틀이 여기 임진왜란 이후에는 완전히 깨집니다. 그게 뭐냐면 보십시오. 조선전기의 신분 질서가 엄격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장르들의 어떤 특성이 형식이 아주 잘 지켜지고 있었는데, 특히 평시조 같은 요 틀이 3장 6구 45장의 틀을 완전히 깬 시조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사설시조입니다. 사설. 그러니까 그런 말 하잖아요. 말이 길면 아이고 사설이 길다. 그러니까 이 시조도 사설시조가 평시조에서 말이 길어진 겁니다. 엄청나게. 물론 3장이라는 요소는 지켜집니다. 그러니까 초장, 중장, 종장. 그러니까 평시조 같은 경우는 초장, 중장, 종장 이 틀이 딱딱딱딱 끊어지고 글자 수가 맞았잖아요. 근데 사설시조는 초장이 조금 더 길어지고 중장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까지 엄청 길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종장 이렇게 되거든요. 초장, 중장, 종장. 그러니까 중장이 엄청나게 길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할 만한 거는 작가가 이 사설시조의 작가들은 평민입니다. 평민. 그래서 이름이 없습니다. 누가 지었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누가 지었는지 이름이 드러나지 않다 보니까 더 적나라하게 그 자기 정서를 드러낼 수 있었으리라고 보는데요. 이게 주로 성격을 말하자면 해학적이고 풍자적이라고 합니다. 이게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 둘의 공통점은 좀 웃깁니다. 웃김. 익살이라고 하죠. 웃기긴 웃기는데 해학은 어떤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에 대해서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긍정적입니다. 이제 좀 불쌍해 하기도 하고, 아, 참 불쌍하다. 연민.
근데 풍자는 웃기긴 웃긴데 그 대상을 완전 깔아뭉갭니다. 그러니까 이걸 희화화라고 해야 되겠죠. 희화. 희화화라고 하는 거는 사람 바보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웃기게 만들어. 우스꽝스럽게 말하. 그러니까 아무리 지위가 높은 사람도 이렇게 웃기게 뭐 실수를 하게 만든다든지 옷을 이상하게 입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가치 평가가 절하되잖아요. 그러니까 평가 절하시키는 거죠. 막 실수하는 모습 보이든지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런 사람을 희화시켜서 그 의도는 비판하는 거죠. 예. 주로 이제 풍자의 대상은 양반들의 어떤 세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해악은 이제 가난한 서민들인 경우가 많고요. 어쨌든 사실상은 이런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설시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조선전기에 등장했던 가사가 또 너무 잘 지어져서 이제 가사가 지어지는데 여기에는 조선전기에는 전격 가사였다면 이게 변격 가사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가사를 이렇게 계속해서 쓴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지만 시조의 형식을 모방했기 때문에 마칠 때는 3543으로 딱 글자 수를 맞춥니다. 그러니까 3543이라는 거는 이제 문 닫는다, 끝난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변격 가사는 끝날 때 마지막에 계속 적다가 3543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냥 4444 뭐 이런 식으로 뭐 글자 수를 맞추지 않고 끝내버리는 거죠. 변격 가사. 그리고 주제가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그러니까 뭐 이 집, 그 사회생활 하지 않던 그 부녀자들의 그 내방 가사도 많아지고요. 기행문, 기행가사. 기행문을 가사 형식으로 쓰는 거죠. 기행가사도 많아지고, 유배가사도 많아지고, 예, 전쟁가사도 나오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가사 말고도 여기 이제 수필도 많이 나옵니다. 한글 수필. 예, 그 한글 그 여자들이 쓴 여러 수필이 많이 나옵니다. 그것도 이제 물론 중요합니다. 뭐 잠깐 적어볼게요. 조치문이라든지 규중치루쟁론기, 예, 그 다음에 동명일기 이런 작품들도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작품들도 여기 한글 수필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한글이 지어지다 보니까 여기들보다 좀 이렇게 풍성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고전운문 상고시대부터 갑오개혁까지 전체적인 개요를 간단하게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